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란 무엇일까요? 언약은 하나님이 사람과 맺으신 약속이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그 약속을 이루어 오셨습니다. 이 언약 안에는 구원, 생명, 약속, 사랑 모든 것이 담겨 있죠. 이사야가 이르되 보라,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. 하지만 이 말씀은 인류의 첫 타락 이후에 주어진 약속이죠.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. 그리고 이 언약은 마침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하나님은 노아에게도 언약을 주시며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지요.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 생명을 보존하라. 하나님은 언제나 심판보다 먼저 언약을 주시고 그 안에 생명의 길을 열어두십니다. 오늘 그 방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님은 오셔서 자신의 몸과 피로 그 언약을 완성하셨지요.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. 언약 밖은 심판이지만 언약 안은 생명입니다. 그 언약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. 그리고 그 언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